연립방정식 풀어야겠지?
네. 한 사람이
자, 연립방정식 푸세요.
100점 받은 사람이 없다고?
3x 플러스 4y는 1이 되겠지?
네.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100배 해.
네.
두 개 더해.
네.
Y는 1이지?
네.
그럼 3x는 3, x는 1.
네.
답이 딱딱 떨어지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이게 0. 어떻게 했으니까 싫으니까 10배 해.
네.
3x 플러스 2y는 19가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몇 배 할래? 3, 5, 15배 해야지.
네.
그럼 어떻게 돼? 불어 시작. 10x지.
네.
9y는 75?
중.
숫자가 너무
선생님 근데
숫자가 너무 안 좋지?
네.
어떻게 할래? 10배하고 3배 할게.
네.
30x 플러스 20y는 190.
190.
30x 플러스 27y는 225. 7y는 35. Y는 5가 되겠지.
중공상 치고는 100점이
그럼 x는 3이 되겠지.
네.
곱하면 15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와요.
나머지는 할 수 있겠지.
응.